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어느새 팔월 일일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뭐 팔월달에 휴가도 많이 가시죠? 아무튼 행복하고 즐거운 한 달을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용복 팀장은 팔월 일일 오전 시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 다세대주택 이 층에 삼성 인버터 큐 구천 홈멀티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스탠드 위치, 벽걸이 위치, 실외기 위치 설치하는데 위치를 보시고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설명드리고 작업을 안전하고 깔끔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전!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거실 쪽인데요. 기존에 설치한 위치에 스탠드 설치합니다. 외부 쪽에 난간 작업을 해서 어, 그냥 하면 난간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안전 로프를 건 다음에 안전하게 작업을 진행, 진행합니다. 실외기는 난간 안쪽에 설치합니다. 안방 쪽에도 기존에 설치를 하셔가지고 요 벽 쪽에 삼성 무풍 인버터 에어컨 설치하고 배관은 외부로 나갑니다. 나가서 드레인은 일 층으로 내려드리고 그 다음에 스탠드는 매립 드레인을 이용해서 안쪽에 드레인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세대 주택 이 층 안전하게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안전!
야, 우유 사, 우유.
하단부 스마트링크, 상단부 전원 신호선 연결 작업을 마치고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외부에 빗물과 수분을 제거합니다. 덕이동 다세대 주택 이 층 삼성 홈멀티 인버터 에어컨 깔끔하게 설치 마무리했습니다. 스탠드는 기본 배관 사 점 팔 미터를 이용했습니다. 벽걸이는 육 점 오 미터를 이용했습니다. 거실 쪽에 십구 평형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했고요. 전원선은 상단부에 실외기, 실내기 전용선이 있어가지고 전기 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안전하게 코드를 만들어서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하단부는 매립 드레인, 매립 드레인이 있어가지고 스탠드는 매립으로 바로 빠지고, 어, 스탠드 쪽에서 나온 배관은 상향에서 하향으로 줘가지고 외부에서 내부로 빗물, 수분이 들어오지 않도록 배관 정리 후에 실리콘을 쏘아드렸습니다.
실외기는 안쪽으로 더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 이제 열교환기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폭이 좁아 가지고 열교환이 약해지니까 그래도 최대한 빼가지고 열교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실외기 위치를 잡았습니다. 벽걸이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벽걸이 에어컨도 지금 위치를 잡았는데요. 상단부의 필터를 청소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위에 공간을 띄워주고, 배관은 좌측에서 우측으로 약간 하향 구배를 줘가지고 배관 자체 결로가 덜 생길 수 있도록 마무리 후에 링을 끼우고 실리콘으로 벽걸이 나가는 부분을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외부 쪽의 실외기 마무리입니다. 스탠드 배관은 사 점 팔 미터에서 사 점 구 미터를 이용해 가지고 나오는 쪽은 U트랩을 줘가지고 외부에서 내부 쪽으로 수분, 그 다음에 비가 왔을 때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각을 잡아주고 실리콘을 쏴서 외부에서 빗물, 수분, 바람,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실리콘 처리 후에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벽걸이 배관은 상단부에서 밑으로 내려오는데요. 마감 테이프를 밑에서 위로 감아 가지고 마감 테이프가 오래 갈 수 있도록 마감을 한 다음에 배관 정리해 드렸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 다세대주택 이 층 삼성 인버터 홈멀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